안녕하세요. 오늘은 간장게장.
몇 살? 몇 살?
저는 지금 9살인데도 먹어요. 2학년이에요.
네. 자, 어떻게 먹을 거예요?
자, 밥을 비벼 먹을 건데 일단은 숟가락은 너무 커서 안 빠지고.
네네. 잠깐, 간장게장 어디 거예요?
이거는 진도수산으로 오세요. 자, 010-9410-941 전화해주시면 택배 갑니다. 자, 젓가락으로 하면 너무 안 빠지니까 손으로 손 씻었어요. 자, 여기서 자, 살 봐봐, 살.
오.
자, 여기서 이제 더 이상은 안 짜지니까
오. 여기서 숟가락.
숟가락을 들고 쫙, 살.
음.
자,
알. 간장게장은 뭐다?
밥이죠. 자, 봐봐요.
간장게장은 알이죠.
자,
자, 어떻게 할 거예요? 물티슈를 하나.
맛있겠죠?
물티슈 하나 일단 손을 좀 닦고.
근데 좀 자, 이제 숟가락을 들고 일단 좀 밥 먼저 일단 밥이 햇반 같아요.
햇반 아니잖아요.
근데 맛있어요.
할아버지 쌀.
할아버지 쌀이라 햇반이다. 자, 비벼요. 자, 일단 덜 비벼졌지만 그래도 맛있습니다. 자, 먹어볼게요. 입안에 간장게장 뭐입니다. 등껍질이죠. 국물이 있으니까 잘 비벼져요. 자, 밥을 좀 이렇게 조금 떠서 더 뜨거요. 네, 국물은 에헤이! 더 커요.
떨어진 것도 먹을 수 있어요.
먹었어요.
왜냐면은 바닥에 안 떨어지기 때문에.
맞아요.
잘못도 깨끗합니다. 자,
그래.
자, 입맛 없을 땐 간장게장이다. 이? 알겠다? 떨어졌군요. 이 발바닥이 괜찮은 거야. 진짜 달달하게 신선하게 맛있어요. 이상 간장게장이었습니다. 안녕.